안녕하세요. 건강백세를 지향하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들어보셨어요? 알면 약초고 모르면 전부 다 잡초라고요. 맞는 말씀입니다. 사실 우리 주변에 있는 웬만한 풀나무는 거의 다 제약회사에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아니면 식품회사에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요. 그러나 약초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 눈에는 전부 다가 잡초를 보일 거고요. 아마 이 큰세상 약초TV만 꾸준하게 보신 분 눈에도 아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풀나무가 약초로 보일 거고, 그리고 이 큰세상 약초TV 이제 처음 보시는 분은 아마 전부 다가 잡초로 보일 거고요. 자, 일일 약학 오늘 약초는 가시가 아주 무시무시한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. 한방에서 지느러미 엉겅퀴를 비렴이라는 약재를 쓰고요. 그 외에도 뭐 은거시, 은가시, 그리고 가시 엉겅퀴라 부르는 분도 많이 있고요. 사실 엉겅퀴나 지금 보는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거의 유사한 종류죠. 자, 그런데 한번 보십시오. 자, 지느러미 엉겅퀴는 왜 지느러미 엉겅퀴라고 하면은, 자, 줄기 한번 보십시오. 지느러미 날개가 붙어 있죠. 자, 이렇게 지느러미 날개가 붙어 있다라고 하여 지느러미 엉겅퀴고요. 자, 꽃 한번 보실래요? 꽃도 주로 한 5월에서 한 7월 그 사이에 피고 있죠. 자, 보다시피 아주 밝은 자주색이고요. 그러나 가끔 가다가 흰색 꽃도 있죠. 그러나 자주색이든 흰 꽃이든 약으로 쓸 때는 전부 다 똑같이 쓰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여러 폭이 한꺼번에 무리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죠. 대부분에 보면은 어쩌다 한 폭에서 띄엄띄엄 있죠. 그러니 야생에서 이 지느러미 엉겅퀴를 좀 대량으로 많이 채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. 꼭 많이 채취하실 분은 작은 텃밭에다가 한 몇 폭 심어 오십시오. 꽃이 피가 열매가 완전히 연그러지면은 그 씨앗 받아 가지고 보관했다가 가을에 밭에 뿌리면 됩니다. 자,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2년생 초본이죠. 즉 해를 넘기는 월년초고요. 자, 그렇다면은 자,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지난해 가을에 이렇게 나왔죠. 씨앗에서 발화해가지고, 자, 그때는 이렇게 지금 이쁜 모습 아닙니다. 잎이 땅바닥에 붙은 납자가 있죠. 즉 로제트 잎으로 그렇게 겨울을 지나고, 그러다가 한 3월쯤 되면은 이제 꽃대가 올라오면서 줄기잎이 더 생겨나죠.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나면은 지난해 가을에 땅바닥에 납작에 붙어있던 그 로제트 잎은 서서히 사라지고 없어집니다. 대부분의 2년생 초본들은 전부 다 그렇고요. 그러니 지난해 가을에 본 모습하고 아니면 초봄이나 지금처럼 이렇게 초여름에 보는 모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그러니 전문가들 아니다면은 헷갈려 하죠. 아니, 지난해 가을에 본 녀석이 이렇게 여름에 보면은 또 완전 새로운 모습 바뀌어 있고요. 자, 이렇듯 우리 주변에 풀나무도 한번 보십시오. 1년 365일 단 하루도 그 모습 아닙니다. 그러니 이 산야초 탐방 다니실 분들은 그냥 1년 내내 산을 내 집처럼 들락달락 해야죠. 저도 사실 시간만 나면은 들어가 산을 헤맵니다. 자, 이 지느러미 엉겅퀴의 약성은 따뜻한 성질이고 맛은 약간 쓰며 독은 없습니다. 자, 독이 없다 보니 봄에 올라오는 어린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. 그러나 조금 더 자라보면 가시가 억세서 먹을 수 없죠. 사실 오늘 저도 촬영한다고 꽃 살짝 만지고 잎 살짝 만지다가 지금 몇 방 찔렸습니다. 자, 제가 이 지느러미 엉겅퀴 한방에서는 비렴이라는 그런 약재로 쓴다라고 했고요. 주 효능을 보면은 관절염, 관절통, 또 류마티스 관절염, 특히 우리 나이가 들어가면서 특별히 아픈 데 없어도 무릎이 그냥 뻑적지근하고 뻣뻣해서 이렇게 무릎 잘 못 걷는 그런 분 있죠. 이런 분에게도 참 좋고요. 그리고 콩팥 기능, 신장 기능 아주 좋게 해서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, 특히 아랫도리 좀 부실한 중년 남자들에게 이 지느러미 엉겅퀴나 엉겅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요로 감염, 그 외에도 요도염, 방광염, 이런 비뇨기과 계통의 염증 질환에도 아주 뚜렷한 효능 있는 것이 바로 이 지느러미 엉겅퀴고요. 그리고 치질 항문에 이렇게 피가 좀 나는 분 있죠. 이런 분에게도 아주 좋고, 항문 치질에는 이 지느러미 엉겅퀴 있죠. 생풀을 건 지찌 가지고 그 즙을 한번 발라 보십시오. 좀 따끈따끈하면서도 아주 뚜렷하게 잘 낫습니다. 그 외에도 각종 종기, 피부염, 이러한 염증성 질환에는 생풀을 지지어 붙이면 제일 좋고, 또 달여서 그 물로 환부를 씻어줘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또 이 지느러미 엉겅퀴는 청혈작용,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이 아주 뛰어나죠. 그리고 혈관에 붙어있는 혈전이 있죠. 피떡을 이렇게 녹여서 혈액순환 잘 되게 해주고요. 그러니 몸도 따뜻해지고, 또 술 많이 드셔서 혹시 좀 간이 안 좋은 분 계시나요? 이런 분에게도 이 지느러미 엉겅퀴 달여 드시면 참 좋습니다. 자, 간이 좀 안 좋아서 눈동자가 좀 노란 황달 또는 간경화, 이러한 즉 간 질환에도 아주 좋고요. 자, 그러니 엉겅퀴나 또는 지느러미 엉겅퀴 보이시면은 큰 장갑 끼고 채취해서 잘게 썰어 말려 두었다가 달여 드십시오.
참 좋습니다. 자, 달여 드실 때는 물 1리터에 말려둔 약재 약 20g을 집어넣고요. 혹시 집에 당귀 있으면은 당귀 약재 한 10g만 집어넣고요. 자, 이 지느러미 엉겅퀴 비렴 그랬죠. 비렴하고 당귀를 함께 넣고 달이면은 약효 훨씬 좋죠. 이렇게 달여가지고 그 물을 식후에 한 잔씩 드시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면 따뜻하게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시고요. 자, 이렇게 드시면 피를 굉장히 맑게 하고 양혈, 즉 피를 잘 생성하게 만들어주죠. 그러다 보니 몸을 따뜻하게 만들고 관절염에 더 좋습니다. 아니면 이 약재를 큰 토종오리 사와서 거기에 푹 집어넣고 아주 푹 달여가지고 그래 드셔도 좋고요. 아니면 이 지느러미 엉겅퀴, 뭐 엉겅퀴와 같이 해도 관계없습니다. 최대한 잘게 썰어서 말려두었다가 약술을 담아 드십시오. 약술 담을 때는 약술 담을 용기에 꾹꾹 눌러서 한 반 정도 약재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는 독한 술 말고 우리 보통 먹는 20도 정도 되는 소주 있죠. 이거 넘칠 만큼 찰랑찰랑 부어주세요. 그 다음에 집에 혹시 먹던 꿀 있다면 꿀 소주 대병 한 병당 약 20g씩 집어넣고요. 그 다음에 뚜껑 완전히 콱 닫아서 그늘진 곳에 한 3개월 두십시오. 그 다음에는 많이 걸러서 찌꺼기 다 버리고 술만 따로 보관하며 많이 드시지 말고 조석으로 식후에 한두 잔씩만 드시고요. 어떤 경우에도 약술 담아서 과하게 드시면 안 됩니다. 술은 만병의 약이요, 만병의 독이라 그랬죠. 적당하게 잘 먹으면 최고의 약이 될 거고요. 알코올이 찌들리면은 MAB도 몰라보는 페류나가 되죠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제가 오늘 말씀드린 약초 이름 뭐였습니까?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. 한방에서는 비렴이라 한다. 자, 잘 들으셨다면은 구독, 엄지척 눌러주시고요. 특히 손가락 짚기 쉬운 엄지척 있죠. 이 엄지척은 매 프로에 한 번씩 눌러서 손의 색상이 까맣게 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